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모니카 강사 오인숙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어르신들을 얼굴을 못 뵌 지가 꽤 되는데 이렇게 영상으로 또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수업을 진행을 못했는 대신 이렇게 영상으로 수업할 때 우리 어르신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반복해서 수업을 드릴 수 있다면 어르신들한테 실력을 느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시작하는 하모니카 수업이 악기를 소개할게요. 악기는 트레몰로 악기입니다. 트레몰로 악기는 복음 하모니카라고도 하고요. 우리 수업을 들으셨던 어르신들도 계시고 처음 배우시는 분들도 계신데 기초부터 다시 복습한다고 생각하시고 수업을 들으시면서 반복해서 들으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라 믿습니다. 트레몰로 악기는 그 줄이 두 줄로 되어 있는데 구멍이 두 구멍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지만 그 아랫 구멍, 윗 구멍을 한 구멍으로 칩니다. 그래서 그 한 구멍 안에 두 개의 리드가 동시에 울리기 때문에 아름답고 부드러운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하모니카는 우리가 입으로 부는 악기예요. 타악기는 이렇게 치는 악기잖아요. 하모니카는 입으로 호흡으로 부는 악기라 그 리드가 떨려서 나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 하모니카는 그 리드를 잡아주는 몸체가 있고요. 또 이렇게 덮개를 씌워주는 그 덮개가 있어서 그 소리에 의해서 나는 그런 악기입니다. 자, 하모니카는 어르신들이 배우시기에 너무나 적당한 악기라고 생각하고 간편하고 또 가격도 저렴하고 그래서 수월하게 배우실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하모니카는 호흡을 참 중요해요. 호흡이 왜 중요하냐면 그 노래를 끌고 가고 끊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호흡으로 하기 때문에 그 호흡이 복식 호흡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르신들이 복식 호흡이 좀 어려워 하시는데 쉽게 표현하면 우리가 호흡을 마시고 나면 어깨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배가 이렇게 부푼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어깨가 올라가는 호흡은 가슴 호흡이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복식 호흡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복식 호흡의 단계가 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호흡을 마시는 단계를 1단계라고 하고, 그 다음에 그 마신 호흡이 금방 빠져나가면 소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 마신 호흡을 딱 멈추고, 그 다음에 그게 2단계. 3단계는 그거를 조금씩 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호흡을 마셨어요. 멈췄어요. 뺍니다.
요 스 하는 단계가 노래를 하거나 연주를 하는 단계예요. 그러면 하모니카는 어떤 단계냐면 그 호흡을 멈추고 유지하면서 부는 단계예요. 그 단계가 어르신들한테 굉장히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천천히 복식 호흡에 대해서는 천천히 제가 설명을 자주 드리겠습니다. 자, 하모니카를 불 때 자세와 호흡법은 굉장히 중요하다 했어요. 그래서 하모니카를 잡을 때는 팔목이 꺾이지 않아야 돼. 그래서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 사다리 모양으로 이렇게 겨드랑이 이렇게 붙지 않도록. 그래서 아라비아, 그러니까 알파벳 숫자가 있습니다. C로 되어 있는데 제가 갖고 있는 건 C인데 C는 다장조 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C키를, 그러니까 엄지는 구멍이 있는데 앞을 보고, 검지는 위를 보고, 그 다음에 중지는 바깥을 보고, 약지랑 이 소지는 받쳐주고, 그래서 이렇게 들으시면 아주 기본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부으시고 나면 어르신들이 이렇게 앞을 가리고 이렇게 하시는데 그건 상관없습니다. 나중에는 그렇게 하셔도 상관없고요. 처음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책상에서 수업을 하실 때 이렇게 팔꿈치를 책상에 이렇게 닿는 거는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하모니카를 부실 때는 하모니카로 움직여야 돼요. 그런데 딱 닿을 때는 이게 입이 가게 돼요. 그래서 팔꿈치는 책상에 닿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상체는 똑바로 세우시고 허리를 구부리지 않도록 해주시고, 예를 들어서 서서 연주를 하실 때는 어깨 이렇게 올라가지 않게 어깨에 힘 빼시고 발은 이렇게 딱 붙이지 마시고 약간 벌려주시고, 자, 입 모양은요, 하모니카가 위로 이렇게 하늘을 향하시면 안 되고요. 자, 너무 내려셔도 안 되고요. 자, 한 약 5도 정도 약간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하셔서 위에 구멍하고 아래 구멍하고 소리가 같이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손에 빡 잡지 마시고 손에 가볍게 잡으시면 됩니다. 자, 횡격막이 우리가 호흡을 딱 들어가면 횡격막이 이렇게 밑으로 눌려요. 그래서 우리 장기를 이렇게 호흡하고 같이 눌리기 때문에 배가 이렇게 부풀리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느린 곡 같은 거, 또 빠른 곡 같은 거 이런 걸 때 복식 호흡이 많이 도움이 되시니까 어르신들은 복식 호흡에 대해서 이해를 처음에 이해가 안 되시더라도 차츰차츰 이해하셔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랑 같이 수업할 때마다 복식 호흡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하모니카 악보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하모니카 악보는 음표가 중요하긴 하지만 음표를 모르셔도 숫자만 보고도 하실 수 있는 게 하모니카 악보예요. 그거는 무슨 뜻이냐면 하모니카는 숫자가 뭐냐면 도는 1번, 레는 2번, 미는 3번, 파는 4번, 솔은 5번, 라는 6번, 시는 7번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게 음계인데 도레미파 솔라시 도까지가 한 옥타브예요. 그래서 그 옥타브가 이 하모니카에는 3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3옥타브라고 그래요. 하모니카는 3옥타브의 악기예요. 그래서 제가 표시를 색깔로 표시를 해놨어요. 마시는 음, 부는 음 색깔로 했어요. 마시는 음은 빨간색으로 해놨고요. 부는 음은 검정색으로 해놨어요. 그러면 숫자는 뭐냐면 도가 1번이고 미가 3번이고 솔이 5번이에요. 그래서 1, 3, 5 도미솔. 이거는 부는 음. 그 다음에 레파 라시는 마시는 음이에요. 2, 4, 6, 7. 요것만 기억하시면 하모니카 부시는데 금방 이해가 가셔요. 자, 어떨 때가 이해가 안 가냐면 가운데 음은 중음이고 옆에 음은 저음이고, 그러니까 왼쪽은 저음이고 오른쪽은 고음인데 그 점이 있어요. 왼쪽에 저음은 아래 점이 있고 오른쪽에 고음은 위에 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숫자로 써 있어도 예를 들어서 도레미파솔라시도 위에 도면은요, 위에 도면은 위에 점이 있는 거예요. 자, 한번 박자 한번 보겠습니다. 박자는 그러면 온음표, 이분음표 이런 거 몰라도 되나요? 네, 돼요. 왜냐하면은요, 예를 들어서 1이 도라고 치면 도에 박자가 네 박자라고 치잖아요. 그러면 1이 써 있고 그 다음에 옆으로 점선이 3개가 있어요. 그러면 1은 네, 1은 한 박자, 그 다음에 두 박자, 세 박자, 네 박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점선으로 그려져 있기 때문에 네 박자. 그러면 점선이 두 개가 있으면 세 박자, 점선이 하나가 있으면 몇 박자가 되나요? 두 박자. 그러면 점선이 없으면 그냥 1만 있으면요, 그건 한 박자. 그런데 반박자는요? 반박자는 밑으로 내려가요. 밑으로 점선이 하나 그려져요. 그건 반박자. 지금 반박자까지 나오는 악보가 저희 이제 아직은 없기 때문에 반박자까지만 제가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자, 그러면 반의 반박자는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하나 더 그려요. 두 개가 점선이 그려 있는 거예요. 선이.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빨리 해서 이해 못 가신다고요? 저 영상을 계속 돌려서 보시면 되세요. 자, 제가 설명을 일일이 이렇게 설명하는 것처럼 설명을 써놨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이게 이해가 안 되신다 그러면 이해되실 때까지 보시면 되는데 한 몇 번만 보시면 되세요. 간단해요. 숫자보, 그 다음에 점선, 또 뭐 있었죠? 그 뭐 자세, 호흡 이런 거는 기본적인 거니까 그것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모니카 배열을 볼게요. 저희가 피아노 건반은 도레미파 솔라 시도 이렇게 순서대로 되어 있어요. 저음이든 고음이든 상관없이 순서대로 되어 있는데 하모니카는 안 그래요. 하모니카는 중음은 가운데음이라 그랬죠? 가운데음에서 도레미파 솔 라까지는 똑같은데 그 다음에 라 다음에 시가 와야 되는데 도가 왔어요. 자, 시하고 도가 바뀌었어요. 왜 바뀌었을까요? 하모니카는 들숨 날숨, 마시고 불고 그렇게 짜여져 있어요. 그런데 아까 1, 3, 5가 도미솔이라 그랬죠. 그러면 도가 불고 레는 마시고 미 불고 파 마시고 솔 불고 라 마시고 그 다음에 시도 마셔야 되는데 바로 옆에 있으면 라하고 시하고 섞여서 소리가 제대로 안 나요. 그래서 도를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시는 도 옆으로 건너뛰어서 시를 마시고 사이에 다시 도를 넣었어요. 그러면 불고 마시고 불고 마시고가 이렇게 정확하게 배열이 되어 있어요. 자, 하모니카 배열은 피아노 건반 배열하고 틀리다는 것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서 중음이 시하고 도하고 바뀐 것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그거가 아마 어르신들 좀 힘드실 테지만 금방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